그냥 봐봐. 원점을 지나고 이 곡선에 접하는, 됐지? 이 곡선이 뭐 대충 이렇게 생겼다고 치고 원점이 여기 위잖아.
그쵸. 예.
어. 그지?
네. 원점을 알아요.
알겠어, 모르겠어. 사람 짜증나게 하지 말고 빨리빨리 대답해.
<laughs> 알아요. 알아요.
알았어?
알아요.
어. 그 여기에서 접선이 그냥 네가 접선일 수도 있고 여기서 접선을 요렇게 하나 그을 수도 있잖아.
그을 수도 있고.
여기 접하게.
그쵸.
자, 이해됐지?
예.
어찌됐든 상황상 요 점을 t라고 잡고 됐어? 접선이 제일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
지나는 점.
접선이 제일 중요한 게 의 x좌표, 접점의 x좌표.
X좌표. 접점 X좌표.
오케이?
예.
요게 제일 중요한 정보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를 t라고 잡으면 이게 t, 얘라는 건 알잖아.
그쵸.
기울기는 미분한 다음에 t 대입하면 되잖아.
그쵸. 딱 그렇게 했는데. 그 다음 뭘 해야 되죠?
오케이? 맞지?
예.
이걸로 접선식을 짜겠지?
예.
Y는 마이너스 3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1 x 마이너스 t 마이너스 t세제곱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1 x 마이너스 t t 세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t. 예.
여기까지 됐어?
예.
오케이.
뭐 구한 거예요?
접선.
아, 네. 아, 알아요. 접선 구하는 거 알죠.
짜증나게 하지 말고, 알았지?
아, <laughs> 알아, 알아.
짜증나게 하지 마.
네, 알아요.
짜증나게 하지 마. 그러면 이 점이 어디를 지나가? 여기가 0,0이라 그랬잖아.
예.
0,0을 지나가지 얘가.
예.
0,0을 지나가니까 y에다가 0을 대입하고 x에다 0을 대입하면 성립하는 식이 되겠지.
아. 예.
이러면 t값을 구할 수 있겠지.
아니, 그럼 끝났네.
응? 그래서 t값을 구할게. 네가 이제 마이너스 t를 곱해지니까 이거는 3t 세제곱 플러스 2t제곱 마이너스 t랑 뭐 얘랑 계산하면은 샥 2t 세제곱 플러스 t제곱은 0 됐지?
치워주고. 예.
그럼 이제 t제곱 앞으로 이끌어서 2t 플러스 1은 0이니까 t값은 0 또는 마이너스 2분의 1인데 뭘 구하래 나는?
예.
기울기. 기울기는 뭐? 이거였잖아. 이 기울기였잖아.
예.
그 여기다가 0을 한번 대입한 기울기랑 마이너스 2분의 1 한번 대입한 거 그 두 개를 곱해놓으면 답이네.
2분의 1 대입한 거. 끝.
음.
아니, 뭐야.
간단하지?
예.
응? 어떻게 10번도
아래 거 똑같은 거라 넘어가죠, 그냥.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응? 근데 이게 얘들아 이게
상수 A?
너무 쉽잖아, 그지? 응? 여기 위에 점 마이너스 2,4. 오케이?
예.
에서의 접선 찾을까? 지나는 점은 마이너스 2,4라며.
예.
기울기는 미분한 다음에 이거 대입하면 나온다며.
예. 마이너스 4.
됐지?
예.
동의해 돼?
네.
응. 그럼 여기 어떻게 돼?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마이너스 4 이렇게 됐네.
예.
여기까지 이해됐어? 자, 그러면은 요거랑 이 접선이 여기에 접한다며.
예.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4와 x의 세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2가 접한다.
는 같다? 그렇네. 예.
됐지?
예.
접하면은 이게 3차식이니까 뭐 대충 이렇게 있다고 치고, 여기에서 뭐 대충 이렇게 지나간다고 치고, 이렇게 됐다는 얘기 아니야.
예. 예. 예.
이해됐지?
예.
네. 그러면은 마찬가지 중요한 건 이거라 그랬어. 이 접점이 중요한 거 아니야?
예.
됐지? 접점의 x좌표 알아 몰라?
몰라요.
몰라. t라고 둘게. 그러면 t가 여기라고 치면 이게 x는 t야. 그러면 t를 이게 둘이 접하잖아.
예.
그냥 대입하면 일단 똑같아.
그쵸.
첫 번째 식 마이너스 4t 마이너스 4와 t 세제곱 플러스 at 마이너스 2가 똑같아. 두 번째, 여기에서의 기울기가 얼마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그렇지. <laughs> 짜증나게 하지 마. 알았지? <laughs> 빨리빨리 대답해.
예.
기울기가 마이너스 4인데 왜? 그지?
그쵸.
응. 그러니까 미분한 다음에
아, 얘가 마이너스 4가 나야겠구나.
t를 넣으면 이게 마이너스 4라고.
예.
이 두 개 연립하면 되잖아. 여기서 a는 하면서 네가 넘어가서 이걸 여기다가 다시 쓰고 여기서 t값을 풀어내면 풀어낸 t값으로 다시 a값을 찾아서 답이라고 하면 된다고.
그,
이해돼?
예.
응. 다음은 또 뭔데?
11번. 뒤에 안 건드렸네. 뒤 보통 다 킬러예요, 쌤.
어?
20번 뒤에부터가 할만합니다.
아, 이게 킬러야.
오늘 거 너무 어려워요, 쌤.
뭐라고?
오늘 거 너무 어려워요.
이게 어렵다고?
아,
뭐라고?
아니, 너무 어렵다고 너무 이렇게.
동우야,
<laughs> 알겠습니다.
짜증나게 하지 마. 짜증나게 하지 마.
알겠습니다.
알았지?
네.
어.
내일 모레가 시험인데 이게 어려우면 돼?
아, 근데 맞다.
선생님, 근데 저는 시간이 좀 넉넉해요.
저 시간표,
수학은 다음 주인가?
받았어, 받았어.
아, 저한테 물어보신 거였어요?
응? 시간표 받았어.
아,
대답도 하나도 안 하고 이 새끼.
아, 저 몰랐어요.
너 씹었지? 너 차단했지?
아니, <laughs> 아니, 아, 진짜 뭐, 아니, 막 방금 아까 막 아침에 와가지고.
차단했지, 새끼야. 응? 자, 봐봐. 쉬워. 엄청 쉬워. 엄청 쉬워. 여기서 이 접선을 만드는 건 무리가 아니잖아. 그지?
예,
그러면은 지나는 점이 1, 마이너스 4구나. 기울기는 미분한 다음에 1을 대입하면 되는데 마이너스 2가 나오는구나. 됐지?
예,
그러면은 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2고 지나는 점은 요거니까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라고 돼 있겠네. 그지? 식정리하니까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마이너스 2가 나오고, 그지? 그럼 이제 얘랑 얘랑 만난다.
예,
즉 니들들이 똑같아 라고 풀다 보면 이게 나오겠지 이제.
예,
그럼 x의 세제곱 마이너스 5x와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가 만나요. 그럼 네가 넘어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는 0이 됐을 텐데 여기서 x값을 구하면 되는데 이미 내가 여기서 해당하는 x값 중에 하나는 알아. 여기서도 만나니까 1은 이미 아는 거잖아. 그래서 내가 이런 상태에서 조립제법 빨리 쓰면 된다 그랬어. 1, 0, 마3, 2. 1에서 만나니까 1로 바로 하면 되지.
음,
1, 1, 1, 1, 마이, 마이 빵. 됐지?
예,
근데 어차피 여기선 중근이니까 1 한 번 더 있을 거야. 1 또 써. 1, 1, 2, 2, 빵. 됐지? 그 남는 게 요거니까 x 플러스 2니까, 그지?
예,
나머지 한 근이 마이너스 2란 거 알 수 있지?
예,
마이너스 2래. 됐어?
예,
그럼 생각해봐. 이게 마이너스 2고 여기는 1이니까 여기 이제 세 칸 간격이지.
세컨, 예,
근데 여기 기울기가 마이너스 2라 그랬지. 그럼 요건 6칸이겠지.
예, 네.
그러면 피타고라스 쓰면 답 나오잖아. 길이 3루트 5.
오, GG.
졸라 쉽잖아. 그치?
오호,
13번 보자 일단.
오케이.
예, 니들이 해야 되는 것만 하면 돼. 응? 되게 어렵지도 않고. 자, 생각해봐. 뭘 해야 되냐면 gx라는 녀석이 x는 1에서 연속이래. 그럼 뭘 해야 돼 이제?
1, 조사.
음, 테이프. 1 넣어야 돼요. 아, 연속인지 확인해야 되는데.
연속인지 확인 어떻게 해?
음,
연속인지 확인 어떻게 하는 거야 그랬어?
함수값을 일단 가지고 좌극한 우극한?
그렇지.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그거잖아.
예.
아,
그러면 gx를 가지고 니들 뭐 할 거냐면 이거 하라니까. limit x가 1마로 갈 때,
이게 조사 아니에요?
limit x가 1플로 갈 때, 응, 이거 하라고.
예. 예.
그럼 gx를 찾아. gx를 찾아와. 그럼 이거 나눠야 되잖아.
예.
x-1분의 fx인 거 보이지?
네.
됐어?
예.
여기까지 됐지?
예.
자, 생각. 근데 분모 어디로 가?
0.
분자 어디로 가야 돼?
0.
그러면 fx에 인수분해했을 때 x-1이라는 인수 있겠지?
네.
나머지 모르니까 2차식. 됐어?
네.
Fx 대신에 이거 쓸 거야.
네. 음흠.
여기까지 이해됐어?
예.
응. 근데 잘 봐봐. 절대값이 있었으니까 절대값 내가 따로 씌울게 그냥 일단.
예.
그렇지? 절대값 AB랑 절대값 A 곱하기 절대값 B가 똑같지?
네.
그래서 따로 씌운 거야 그냥.
네.
그럼 봐봐. 1 마이너스래. 이거 절대값 풀리면서 양수 음수야?
1 마이너스니까
수예요.
음수지?
음수. 예.
1보다 작은 수에서 1을 뺐으니까 음수지?
예.
절대값 풀리면서 음수. 얘는 절대값 풀리면서 1 플러스니까 얘는 양수.
양수.
됐지?
예.
극한값 구하려고 하다 보면 이거 약분 되겠지?
예.
근데 문제는 앞에 마이너스 살아있단 말이야.
예.
그 뒤에 있는 값이 뭐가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앞에 마이너스가 살아있어.
예.
얘는 마이너스가 죽었어.
예.
그럼 이게 만약에 뭐 s 이런 값이면 이게 마이너스 s지.
예.
근데 연속이 되니까 니들도 같아야 되지. 그럼 s는 뭐였을까?
근데 다르다.
0.
0이었겠지.
예.
그러면 남은 거에다가 1을 대입했을 때 다시 0 있다는 소리니까 이 남은 2차식에 x-1이 한 번 더 있었겠네.
오.
오케이?
예. <clears throat>
근데 하나 여기 힌트 하나 있어. G에다 3 넣으면 0이라고.
그렇네. 예.
응, G에다 3 넣어봐. 여기다 3 넣어봐. F0이 0, F3이 0일 거 아니야. 나머지 하나 x-3이야.
음.
끝났잖아.
예. 아니, 뭐야.
할 수 있지?
예.
응? 쉬운 거야, 어려운 거 아니야. 14번. 틀렸어.
네.
틀렸어, 틀렸어, 틀렸어. 씨.
15번도 진짜 만만치 않네.
쌤 봐봐. 이게 해석하니까 뭐가 돼?
0도 0,
F2는 0,
또
4는 0, 2도 4,
F4는 0. 아, FX, 네.
F4도 0 나오는 거 맞는데 또
F prime 2는 4, F prime 4는 2.
F'2는 4, F'4는 2. 됐지?
예,
됐어? 이게 미분계수잖아.
아,
어? 이게 F'2라고. 오케이?
예.
잠시만요. <laughs> 아니, 이게,
동아,
잠시,
그러니까, 아니,
짜증나게 하지 말고.
저도요.
그러니까,
어?
저도요.
봐봐요.
어.
이게 F prime이라고, F prime이라고요?
어.
왜요? 그럼 뒤에 마이너스 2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 마이너스 F, 아, 맞네. 아, 맞네.
마이너스 F2가 있어야 돼.
아, 0이, 아, 0이니까.
근데 그게 어차피 0이니까 있으나 마나야.
아, 맞네. 그쵸.
그지? 응. 됐지? 응. 그러면 이걸 알 수 있다고. 이게 x축이라고 쳐봐. 알았지?
예,
x축을 2,0, 4,0 이렇게 되니까 2,0에서 x축 지나고 4,0으로 f축 지나가지? 근데 생각해봐. 이게 기울기가 양수라 그랬지. 4. 이렇게 지나가지, 여기서.
예,
그래프가. 여기 기울기 양수지.
예, 예.
여기도 이렇게 지나가는 거 아니야? 근데 이게 다항함수니까 연속이 돼야 되지.
다연속.
그럼 이걸 연결시키려면 한 번은 더 지나가야 되지 않아?
네.
그러니까 2부터 4까지 몇 개? 최소 3개지.
세 개.
3번이지.
오, 아니, 이거. 아,
이해돼?
<clears throat> 근데
응?
음.
fx가 이 x-2라는 인 거를 인수로 갖지 않아요?
응. 응.
간다고 볼 수 있죠.
응.
그리고 이것도 x-4라고를 인수로 간다 볼 수 있잖아요.
응.
그러면 다항함수니까 <clears throat> 2차 함수라고 생각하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 갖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차함수라고 생각하고 풀어볼까?
네.
그래서 네 맘대로, 네가 하자는 대로 이렇게 하자는 얘기야?
네.
근데 여기서 기울기가 양수라며. 그럼 어떻게 할 건데? 넌 기울기 음수잖아.
아니, 몰랐어요.
응? 그지?
네.
응.
쥐.
이거 너무 <clears throat> 어떻게 했는지 이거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건 이런 건. 이건 그냥 계산하는 문제고, 그지?
아, 그래요?
이거 못 풀면 넌 뒤져.
아, 지금 보지도 않긴 했는데.
자, 봐봐. 일단 15번은
15번이요? 아,
가우스는 언제 불연속이야?
그거는
가우스.
가우스는 뻑한 불연속이야.
아, 그래요?
가우스 함수가 불연속인 구간이 있다고.
0.
그게 어디냐면 정수를 지날 때마다 불연속이야.
아,
어? 왠지 보여줄게. 여기가 얘가 예를 들어 높이가 1이고 높이가 2고 한다고 쳐봐, 알았지?
예.
응.
아, 그 계단?
아, 맞네.
여기를 그래, 계단형 함수 이렇게 지나가면
어, 그거네.
아하, 기억났다.
말이야. 알았지? 잠깐만. 얘가 봐봐라. 얘 불연속이 되는 점이 어디야 지금?
1,
불연속이 1에서 되지.
예,
얘는 1에서 불연속이란 말이야.
예.
그래서 혹시 얘는 1에서 불연속이 아니야?
안,
얘도 무조건 1에서 불연속 아니야?
그쵸.
응? 아니 이거 어차피 함수 똑같이 불연속점 공유하는 함수인데 이건 y축 평행이동이잖아.
아, 맞죠.
그지?
예.
그럼 어차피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이 연속되라 이 얘기야.
아, 예,
알았지? 그래서 생각하는 거야. 야, 그럼 어떻게 돼야 되나?
0이 돼야 돼요, 0.
아니 그건 불연속 곱하기 연속이고 이 새끼야. 불연속 곱하기 연속이 연속이 되라 라고 할 때는 불연속이 불연속인 점에서 연속함수가 0이다 이렇게 푸는 거였고, 이건 그냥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이 되니까 뭐가 없어. 그냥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하는 거야. 알았지?
예,
1 좌 1 우 됐어?
예,
자, 한다. Fx fx-a지.
예,
Fx는 어떻게 돼? 1 좌에서 그럼 여기다 1 넣으라고. 마이너스 1.
예, 예,
이건 이게 마이너스 1이라며.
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음,
얘는 1 플러스. 그럼 여기다 1 넣으면 이게 마이너스 1이니까 15지.
네.
이건 15. 얘는 15 마이너스 a.
15 마이너스 2. 예, 예,
얘 둘이 곱해라며. 둘이 곱하래. 근데 연속이라고? 둘이 같대.
예.
끝났잖아.
뭐야?
니들 둘이 곱했어. 그럼 어떻게 돼? a 플러스 1. 니들 둘이 곱했어. 15의 제곱 마이너스 15 곱하기 a. 됐지?
예,
그럼 니가 일로 와. 16a는 니가 저기로 가. 15의 제곱 마이너스 1. 됐지?
예.
그럼 이거 합차공식 인수분해해봐. 15 플러스 1, 15 마이너스 1.
음,
그러면 16이랑 15 플러스 1이 똑같으니까. 그럼 a는 14.
가고.
끝.
뭐야?
오.
졸라 쉽잖아.
GG.
넌 뭐 어디 가?
아, 저 어디 안 가는데요?
근데
아, 저 가야죠.
어디 가 왜?
저는 원래 4시에 홍보쌤 가야 돼.